안녕하세요. 구름이TV의 구름이입니다. 오늘 해볼 콘텐츠는 구름이가 뉴스에 나왔다 입니다. 근데 구름이가 진짜 뉴스에 나온 건 아니지만 뉴스에 나오면 어떤 기분인지 한번 <laughs> 이렇게 느껴보려고 한번 해봤는데, 이 배경화면은 스노우에 있으니 스노우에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뉴스 속보. 수능 만점자 공부 제일 쉬웠죠가 왜 있죠? 잠깐 제가 아나운서가 돼보겠습니다. 오늘의 뉴스 속보는 수능 만점자 공부 제일 쉬웠죠가 주제가 되겠고요. 저도 수능 만점자 공부 제일 쉬웠죠가 왜 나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재밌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땡땡땡 기자! 나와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구름이님이 살고 있는 구름이님이 살고 있는 아파트 앞에 왔습니다. 지금 늦은 밤인데도 불이 많이 켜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 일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드디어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주인공의 얼굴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구름이TV의 구름이에요. 지금 뉴스 찍고 있는 거예요? 이런 밤에 뉴스를 찍다니 너무 이상하군요. 저는 무슨 말이 해야 돼요? 저는 수능도 안 쳤어요. 잘못 찾아온 것 같군요. 아, 저의 실수였습니다. 다른 주인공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슝! 넉, 넉. 안녕하세요. 땡땡땡 기자입니다. 누구세요? 아, 저는 땡땡땡 기자라고요. 어디에 나왔는데요? 전 지금 뉴스에서 나왔습니다. 상황 파악 안 되신가요? 주인공이 문을 닫았습니다. 오늘도 이 주인공이 아닌 것 같네요. 그러면 다른 주인공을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슝!
Knock knock. 거기 누구 있습니까?
아, 네, 저 누구 있어요. 누구신데요?
아, 저는 땡땡땡 기자라고 합니다. 땡땡땡 기자? 왜 집에 들어오나요? 뉴스 속보를 듣고 왔는데요. 어, 뉴스 속보요? 전 그런 거 올린 적 없어요. 지금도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문을 닫았네요. 그러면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였을 것 같습니다. 뉴스 속보였습니다. 아, 주인공들이 오늘은 잘 해결이 안 됐나 봅니다. 아쉽지만 지금 뉴스 시간이 다 지나가지고 다음 뉴스에 한번 뵙겠습니다. KBS 뉴스였습니다.